그리고 자꾸 컵 물어보시는데 아까 처음 보신 분들 저 이거 굿즈가 나온 겁니다.
네. 굿즈입니다.
굿즈가
저희가 가장 usually하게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그리고 특히 손잡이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굿즈.
이 손잡이가 너무 조그마면 손가락 한 개, 두 개 걸면 손 아프거든요.
아, 그럼요.
편안하게 들 수 있고요.
그렇죠.
사이즈가 딱 좋아요. 제가 들고 있는 게 대안뉴스 세트고요. 민 기자님 들고 있는 게 대갈
대갈촉 forever.
세트. 그렇습니다.
세트입니다.
대갈촉, 날아가는
예.
아니, 가만히 있어.
화살의 대가리들 디자인이죠.
아, 이게 초점이 안 맞아. 이쪽.
<laughs> 어디로 가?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대갈촉 forever.
형, 아, 이 형 유튜브 안 해봤네. 뷰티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손 뒤로 펴가지고 보여줘야지. <laughs>
<laughs> 또 한다고 시킨다고 한다. 아이고. 엘리에서 프랑스 엘리에서 실제로 컵 자체는 디자인을 하고 각국에서 라이센스를 받아서 생산을 하는 거래요.
네. 네.
정자 세 마리라니요.
정자라니요.
정자 세 마리라니요.
정자라니요. <laughs> 네.
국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예랑이라고 하는 국내 기업이고요.
네.
중국산이 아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넣고 이런 것도 다 상관없다고 합니다.
아니, 진짜 견고합니다.
대안뉴스 세트가 있고 대갈촉 세트가 있다라고 합니다.
고르시면 이게 세 개가 가느냐, 저 정자 아니지, 저기 <laughs> 대갈촉 세 개가 가느냐, 이거 선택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뭐가 더 들어가겠는데?
열어봅시다.
통으로 가는 거야, 통으로?
저희도 처음 보는 거예요.
네. 뭐 이렇게 둘둘이 싸놨어?
컵이니까.
아, 컵이지.
아,
세 개가 한 세트구나. 아, 진짜. 나 앞으로 나한테 성질 더럽다는 얘기 하지 마, 형은.
컵이 3개가 있고, 아, 이건 뭐야?
네.
아, 밑에 컵.
컵 받침.
그리고 이게 컵받침이 굳이 필요 없으시면 위에 뚜껑으로도 쓸 수 있어요.
아, 에이.
아, 그러네.
살짝 덮어놓는 용도로 쓸 수 있죠.
아, 그렇네. 아, 이렇게
그러네. 딱 맞네.
그래, 딱이잖아.
되네요.
뷰티 유튜버처럼 다시 보여주세요.
다른 색깔도 있네?
네.
색깔이 다른 색깔이 있다고 보여주는 게.
색깔 다른 색깔이 있네. 핑크색도 있네.
여기 그레이 예쁘다.
이게 예쁘네.
그레이 예쁘네.
아, 그레이. 그래, 이 색이야.
아, 색깔이 다 다르구나.
아, 세 개가 한 세트구나. 예, 세 개가 한 세트랍니다.
아, 색깔별로 다 가는 거구나. 삼색이 다 가는 거야.
이거 예쁘다.
그래서 한 세트가 컵 3개, 컵 받침대.
컵받침.
그래서 포장지, 배송비, 업무대행사 수수료, 사은품 다 해서 42,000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컵의 원래 제작 가격이 42,000원이에요.
<laughs>
<laughs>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이러니 속이 안 터져? <laughs> 네.
아니, 근데 왜 L로 했냐고.
<laughs>
<laughs>
이게 다 니들이 옛날에 나한테 구찌 사라 그래서 그런 거야.
왜?
제가 배가 뭐냐 뭐.
말도 제대로 못할 저리가! <laughs> 남는 게 없어. <laughs> 이게 진짜 사상 초유의 사태 아니야? 굿즈를 파는데 우리한테 떨어지는 게 없어.
아니야, 조금 남아. 컵 하나에 13,000원 정도로 팔고 있다고 하니까 3개면 조금 남잖아.
네. 네.
진짜 이 컵 자체를 현재 쇼핑몰에서 13,000원에서 팔고 있대요.
네.
그러면 우리는 42,000원이니까 남잖아.
한 개당.
13,000 세 개 하면 39,000원이지. 배송료. 여기 이거 찍는 거 이거 공짜로 찍어주나?
<laughs> 이거 컵받침.
<laughs> 그리고 이건 또 공짜야?
왜 이렇게 비싼 걸로 했어요?
왜 뭐 하는 거야 니들은. 잠깐만.
아, 왜 L로 했냐고! <laughs>
그냥 중국산해.
<laughs> 엉망이다. 품질 좋은 거 쓰겠다고. 뭐 이렇게 말하니까 할 말은 없는데.
근데 확실히 견고한 거는 인정.
네. 그리고 이게 컵이요. 손에 착 감기는 맛이 있습니다.
맞아요. 이거 딱 좋아요.
네, 들어보면 네.
진짜 머그 흔한 머그 되게 많긴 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흔한 머그 느낌은 아니에요.
딱 좋습니다.
네, 아니 잠깐만. 굿즈를 팔면 제작진 회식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굿즈 판 돈으로?
무슨 개념으로 이거 만든 거예요? 그냥 우리 대갈촉님들을 위한 무슨 선물? 아니 그래도 좀 남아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뭐야? 우리 회식이 아니라 이제 각출을 해야 돼.
아 저거 진짜. <laughs>
10만 대갈촉 기념.
아니 기념하면서 좀만 남기면 안 돼?
아, 네.
그래서 세트당 1,000명은 돼야 발주를 할 수가 있답니다.
네.
안 그러면 <laughs> 만들 수가 없대요, 이 가격에.
단가가 세니까 뭐 몇 개 이상 안 한다고요?
뭐 1,000개 이상은 안 돼.
1,000개 이상은 기본적으로. 아, 누가 계약한 거야?
네. <laughs>
아 진짜.
아, 다음부터 단가 좀 싼 걸로 해요.
네.
단가 좀 싼 걸로.
새로운 개념이다. 박리소매. <laughs>
네이버에서 대갈촉 상회라고 검색을 하시면 스마트 스토어가 뜨는데 <laughs> 요거 하나 올라가 있대요.
이거 공동구매래. 이거 굿즈가 아니야. 공동구매야.
네. 세트별로 대갈촉 최소 1,000분이 주문하셔야 제작에 들어갈 수가 있어서 주문을 하셔도 상품을 바로 받아보실 수가 없답니다.
네. 이게 뭐야.
아, 1,000명이 돼야 돼요?
중요한 건 주문하셨다가 1,000분이 안 되면 환불해 드린답니다.
네. 나중에 취소할 수도 있다는 거지.
<laughs> 환불할 때 인건비를 저희가 부담한답니다.
저씨, 아 누가 L로 하래? 아 진짜 이게 뭐야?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진짜 어쩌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야 나 진짜.
아 그리고 10만이 되면 10만 기념으로 만든 거니까 어쨌든 공개 방송도 할 거고요. 공개 방송 때 제 티셔츠는
구찌티.
그러면 10만 대고 굿즈 뿌리면서 이 형만 돈 쓰는 거야.
제가
<laughs> 아무도 돈 못 벌고 이 형만 돈 쓰는 거야.
여기뿐만 아니라 이 박스도 좋은 거 썼대.
포장 박스도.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잠깐만, 저 박스도 저 그림 들어간 거야 혹시? 들어갈 거야?
이것도 제작한 거랍니다 이거.
<laughs> 저 박스의 그림도 저것도 제작해서 들어간답니다.
우리 저 운영 목표가 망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봐봐, 여기다가 피파 공지 구원사
네. 옆으로 돌려봐.
옆으로 돌려봐.
옆으로 돌려봐. 아 이쪽으로 돌려봐. 가 되고 싶어요.
가 되고 싶어요. <laughs> 아니 우리 이러다가 어? 구독 10만 공개 방송하고
네.
망하는 거야?
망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그래도 저희 그렇게 쉽게 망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구독은 누르셔도
<laughs> 네, 네,
아
돼요.
네.
공개 방송 할 거지?
그럼요. 예.
한답니다.
그리고요, 굿즈 좀 사주세요.
아, 할 거고요.
왜냐하면 저희 본전을 해야 되거든요. <laughs> 네.
아니, 둘 중에 하나야. 사실 거면 1000분 이상에 사시거나 <laughs> 아니면 주문을 안.
네. 아니면 아니요.
야, 이것도 왜 떼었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 이게 뭐냐고.
아니 저 때만 해도 싼 건 줄 알고 막 이렇게 했는데 진짜.
아, 네. 우리는 저 사진 찍을 때 그래 다만 몇 푼이라도 벌겠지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부푼 마음으로 사진을 찍었는데 지금 광고하는 거야?
나는 왜 틈 사이로 있어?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네. 아.
어이가 없어. 이게 뭐?
야, 중간에 좀 전에 나 사진 잘 나왔다. 야, 나 지금 저거 뭐냐 밑에. <laughs> 쟤 누구야?
저거 완전 그거 같다. 제발 좀 사주세요. <laughs>
쟤 거업이냐?
나야.
거업이었구나. <laughs> 잘 나왔네 사진.
아, 나 진짜 어이가
나 진짜.
네.
아, 대갈촉 상회를 기억하시라고요?
없네.
네.
네.
대갈촉 상회. 네.
저희 본전을 위해서 좀 많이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이버에 대갈촉 상회 치면 나온대.
네.
네.
<laughs>
아니 네이버에 대갈촉상에 등록하는데도 돈이 들어요.
그러니까.
<laughs> 네, 그 비용 저희가 댄 겁니다.
스투키님이 적금깨서 구매하시겠다고. <laughs>
죄송한데 적금 깨서 42,000원 나오는 거면 적금이 뭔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요? <laughs>
좀 전에 사진 보신 분이 양푸자 나왔다고.
네.
<laughs>
양쿠자. <laughs>
이거는 또 1000명까지만 준답니다.
네. 아, 이게 비싸대요.
이게 비싸다고?
근데 이걸 1000명까지만 주는데 이유는 비싸서 그렇답니다.
네. 네.
<laughs> 고무에 고무.
아, 무슨 비닐이야, 형.
고무.
이거 오염 안 되게 만드는 게 또 돈이 좀 들어.
네.
아, 그래? 이거 환경 호르몬 이런 거 안 나와?
냄새는 왜 맡아?
비싸서 그렇답니다. <laughs> 진짜 없어 보인다.
야, 심지어 여기다 카피라이트 넣었다. <laughs>
나
아.
본격 밑지는 방송 그렇습니다.
거기다 또 유명 디자이너 제품이에요?
뭘 또 디자이너를 썼어?
아, 왜 그래 대체? <laughs>
아, 진짜. 아, 실제로 만져보면 느낌이 좋아요.
좋아요. 예, 네, 비싸 보여요.
아, 대갈촉 선호도가 더 좋대요. 화살 날아가는 그림의 선호도가 더 좋다고 합니다.
아, 정자.
아, 참.
<laughs> 솜구름님이 어디서 봤는지 모르겠지만 19,000원대로 팔고 있대. 컵 하나에.
에이, 설마.
지금 올려주셨어요.
하나를요? 세 개가 아니라 하나를 실제로 보시면
하나. 아니, 싼 거 아니에요, 절대.
네.
이해 가요.
L.
아, 엘리는 뭐 떠나서 이 재질이
아니, 두드려 보면 알아.
장난 아닙니다.
두드려 보면 이 소리가
진짜 뚝배기 깨지겠어.
진짜
호신용입니다.
이 형 진짜 여러 가지 하네 진짜.
여러 가지 합니다. 예.
세 분 어디 가서 앵벌이 오셔도 될 것 같다고. <laughs>
양까무라 이번에 파산해서 훈도시 입고 다니. <laughs>
이게 대갈촉 굿즈가 졸라 잘 팔려가지고 먼저 산 사람이 막 프리미엄 붙여서 팔고 막 이러면 졸라 골 때리겠다. <laughs>
신기하고 늘 감사드리는 게 그러니까 저희 광고할 때도 우리 대갈촉 회원분들은 거의 7,000분 가까이 보시고 지금도 4,000명 가까이가
네. 네.
지금 점심시간이에요,
계세요.
네.
심지어.
식사 안 하세요? <laughs>
이한금님께서 그냥 49,900원 받아라, 파산하지 말고.
<laughs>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좀 엄살 부린 거고 이 정도로 저희 파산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럼요.
네.
발송 예정이.
9월 11일로 뜬다고?
그거는
아,
아, 그냥 잡아놓은 거.
그냥
그냥 잡아놓은 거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1,000명이 차면 그 안에 발송이 되는 거죠. 예. 최대한 멀리 잡아놓은 거예요.
네네.
배고플 때 먹으면 뭔들 맛없어? 다 맛있지.
허쉬 초콜릿 모찌 쿠키, 이런 게 있었구나.
광고해주지 마. 돈도 안 받았는데.
어차피 허쉬가 우리한테 광고하겠냐?
아, 할 수 있지?
엘르도 있는데 엘르.
엘리를 우리가 샀잖아요.
<laughs> 형 엘르 봐.
<laughs>
비싸게 샀잖아. 야, 나 대안뉴스 하면서 엘르 얘기할 줄은 몰랐다.
그걸 우리 굿즈로 팔게 될지는 진짜 몰랐네. 상상도 못했다 진짜. 상상도 못했어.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아.
야, 굿즈 팔아서 소고기 먹는 게 아니라 굿즈 팔아가지고 본전치기 하면 좋아할 판이네. 아.